안녕하세요. 진일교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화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욥기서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어, 제목은 엘리바스의 조언 그리고 허물 많은 인생입니다. 아, 오늘 엘리바스는 욥이 내뱉은 원망의 말을 듣고요. 그리고 욥을 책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의로움과 영원하심에 비하면 사람은 허물이 많고 인생이 하루살이처럼 허무하다라고 하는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죠. 아, 오늘 세 명의 친구의 조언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오늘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자기 생일을 저주했다라는 거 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생일을 저주한 그 결과 죽는 것이 낫다고 탄식하게 되죠. 그 탄식하는 소리, 절망의 소리를 욥의 세 친구 중에 데만 사람, 엘, 데만이 저기 아시아 대만이 아닙니다. 더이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입을 엽니다. 그는 욥이 전에는 낙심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더니 정작 자신이 그런 일을 당하자 불평하고 낙담한다고 책망을 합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이 인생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욥의 불평에 하나님이 정당하시다는 사실을 변호할 생각입니다. 그는 죄 없는 사람, 정직한 사람은 망하는 법이 없다고 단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악을 심은 사람이 재앙을 거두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자신의 주장에 힘을 보태기 위해서 그 영적인 경험을 예시로 듭니다. 그는 그를 압도하는 영적 존재를 만났고 그 영이 조용히 선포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람이 창조주보다 깨끗하지 못하다. 흙으로 만든 인생이 허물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 하루살이 같은 인생이 죽고 망하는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니다. 이런 말들이었죠. 어, 하나님의 섭리를 인과응보라는 단순한 틀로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의인은 항상 승승장구하고 죄인만 벌을 받는다는 논리, 우리가 권성징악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싶지만 의인도 고난을 받습니다. 고난이 죄의 결과일 수도 있지만 신실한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는 이유이시죠. 이유이죠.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이 죄의 결과라고 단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고난을 겨우 견디고 있는 욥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당연히 더 비참하게 만드는 행위였습니다. 짧은 지식으로 쉽게 남을 판단하는 경우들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데, 특히 오랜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자기 신앙의 경험 안에서 그들에게 조언을 한다는 이유로 함부로 예단하고 함부로 판단하고 그리고 더 많은 상처들을 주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본인 안에 있는 죄들을 찾아내서 어떠한 죄든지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율법주의에 사로잡히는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인과응보라고 하는 단순한 틀로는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기이하고 신비스러운 것입니다. 모든 인생에게 허물이 있다라는 엘리바스의 말은 지금 욥에게는 적당한 말이 아니죠. 어려움이 겪는 친구에게 필요한 것은 너는 분명히 너가 그 벌을 받을 만한 또는 그 어려움을 겪을 만한 분명 이유가 있으니 그것이 무엇인지 찾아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잘못을 교정하는 그런 바른 말이 아니라 고통을 위로하는 공감의 말입니다. 그래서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하는 로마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 시간에 이 시대에 울리는 이유가 있지요. 큰 울림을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설령 그러한 일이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함부로 말을 뱉지 않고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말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어, 최근에 이천십사 년에 벌어졌던 세월호뿐만 아니라 최근에 벌어진 이태원 참사까지 또는 저 먼 나라에서 벌어진 전쟁에까지 우리가 쉽게 그들을 판단하고 어, 또한 그들의 잘못을 교정하려는 듯한 어, 그러한 바른 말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이 참 잔인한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게 사실이라 할지라도 또한 사실이 아니라면 아니라 할지라도 고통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말, 그리고 함부로 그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보다는 소통하고 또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찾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내 주변에 힘들고 어려워하는 지인들이 있거나 이웃이 있다면 그들을 찾아가서 먼저 함께 그들의 말을 공감하고 위로하고 어, 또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웃이 심각한 고난을 당하거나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쉽게 평가하거나 그들을 판단하는 그런 잘못된 일들을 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섣부른 조언으로 또한 자기 경험에 비추어서 함부로 말하는 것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큰 상처를 주고 또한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큰 벽을 느끼게 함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할 때일수록 그들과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